자, 돌출 때문에 멘붕에 빠진 혜선 씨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나머지 세 개를 그려보니까 어땠어요? 자, 바로 잘 되던가요?
아니요, 어려웠어요.
어려웠어요?
네.
뭐 때문에 제일 헷갈렸어요?
어, 뭐 때문에요?
내가 보니까 화면 제어 때문에 되게 헷갈리던데, 그죠?
네. 음, 네.
그리고 명령어를 실행했을 때 다음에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더라고요. 이건 아직 프로그램에 익숙해지지 않아서 그래요.
음.
혜선 씨 한글이나 엑셀 같은 건 다룰 줄 아시죠? 대충.
네, 네,
할 때 보면은 명령어를 이렇게 하나씩 찍고 찍고 막 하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손에 익은 작업들 있죠.
네.
얘도 마찬가지예요.
아, 또 헷갈리는 게 자꾸 제가 그냥 바로바로 엔터를 치는 게 여기서는 이제 엔터를 치면 이제 완료가 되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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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이제 원래 뭐 파워포인트나 엑셀 할 때는 이게 다 엔터를 치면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게 좀 헷갈렸어요.
응, 응. 아무튼 좀 고생이 되죠. 응. 자, 이번에는 요 밑에 있는 거를 만들어 봅시다.